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도 시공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현재 지금 뒤에 4세대 신형카니발 아스트라블루 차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황제 차박 시트와 누티크 바닥까지 함께 시공을 했는데, 지금 위에 보이시는 루프 박스 아스트라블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비슷한 블랙 카본 색상을 올려놓게 되는데, 지금 다 영상에서 보실 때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블루 색상과도 나름대로 잘 어우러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체감 있게 색깔이 같은 건 아니라서 살짝 아쉬움은 존재하긴 하지만 루프 박스가 필요하시다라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사용하시거나 충분히 다니실 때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루프 박스에 관한 내용은 제가 채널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눌러보시면 저희가 예전에 루프 박스도 리뷰했던 영상이 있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내를 보시면은 지금 실내 색상은 새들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1열은 이제 엠보싱 장판 작업이 됐고, 2열에는 누티크 바닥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티크 바닥이 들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색상이 이제 새들 브라운하고 어울리는 좀 이렇게 나무 색상에 우드 색상에 이렇게 바닥 누티크로 들어가게 돼 있는데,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두운 그레이 색상도 있어서 코튼 베이지 아니면은 일반 4세대 같은 경우에는 코튼 베이지 색상의 차주분들께서도 정말 잘 어울리게 선택을 해서 시공을 하실 수가 있고, 개인적으로 이 우드 색상은 새들 브라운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이렇게 황제 시트가 사용되어지는 3열 부분도 보시면은 누티크 우드 색상으로 정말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황제 차박 시트로 차박을 즐김과 동시에 2열은 또 누티크 바닥으로 좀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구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도 역시 honeycomb 블라인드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honeycomb 블라인드와 새들 브라운 그리고 누티크 바닥까지 일체감의 정말 완성도가 높은 일체감, 이렇게 세 가지가 이루어졌을 때 정말 고급스러운 일체감 있는 실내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또 이렇게 저희 천장 모니터도 함께 작업을 했고, 4세대 같은 경우 여기 후석 음성 인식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뒤쪽으로 이식을 해서 모니터와 음성 인식 모두 살려서 사용을 할 수 있게 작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오랜만에 오늘은 채널에서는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6인 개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2열 시트를 그대로 살리고 9인승 그 상태에서 2열을 그대로 살려서 6인으로 황제 차박 시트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이제 황제 차박 시트에 관한 뭐 자세한 내용은 사실 이제 더 설명이 필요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영상 참고해서 황제 시트에 관한 정보를 얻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번에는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서 봤을 땐 이런 모습이고요. 여러분들이 뭐 차박을 즐기시거나 평탄화를 해서 사용할 때 이 공간은 충분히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넓은 차박용 공간 카니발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사이드에 보시는 것처럼 전기장치와 무시동 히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차박을 즐기실 수 있는 구성이 되게 되고요. 잠깐 여러분들에게 sinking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트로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튼만 눌러도 이렇게 등받이와 방석이 움직이면서 시트 그리고 침대로 자유롭게 변신을 시킬 수가 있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sinking 부분은 이렇게 누티크 그리고 여기는 엠보싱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지금 sinking 자리에는 이렇게 파워 뱅크 주행 충전 가능한 GSP 100A짜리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뭐 매번 영상에서 작업할 때마다 보여드리는 저희 무시동 히터의 흡입구 모토마루 더벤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드라블루 4세대 신형 카니발 개조까지 완성된 출고 차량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실내 색상도 너무 고급스럽고 카본 블랙 색상 루프 박스도 참 차박을 즐기고 캠핑을 하실 때에도 너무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저희 작업 차량들 그리고 새로운 카니발 개조 정보들 채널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토마루 더벤의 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